찬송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오늘도 거룩한 하루를 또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또 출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주의 말씀을 또 실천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에 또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님 성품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또는 우리가 또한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하나님 또 성령의 은혜로 다듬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본받는 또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혈기와 또 모든 분냄과 또 악독과 또 시기와 질투와 미움의 모든 또 하나님 이 모든 모습들이 주의 말씀을 통해서 떠나가게 하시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 충신교회가 또 이번 해피데이 오이칠 전도 축제를 준비하게 하시고 또 모든 성도들이 또 마음과 뜻을 같이하여 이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또 믿음의 형제들이 주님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또 예비 신자들을 또 주님께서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의 또 아버지 하나님 강한 그 모든 생각과 또 하나님 굳어진 마음들을 또 주님께서 부드럽게 하셔서 복음의 씨앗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에 또 놀라운 열매로 역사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도하는 가운데에 또 하나님 성도들의 마음이 상처가 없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오래 하나님 오래 참음과 인내로서 이 귀한 사역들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우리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삼백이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 쪽 십 절 한 절만 다시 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 어제에 이어서 갈라디아서 우리 일 장 말씀을 좀 보겠는데요. 어, 날마다 우리 성도들은 삶의 목표가 아, 무엇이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아, 기독교인들은 항상 아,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또 점검을 해야 되는데, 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치료할 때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 베드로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제재를 가합니다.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아라. 아주 아주 엄격한 잣대로다가 제재를 가하고 있는데요. 이 지시를 받고 나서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제재를 가하니까 지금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분명한 확신, 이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지, 자기가 하고 있는 일들이 지금 하나님의 기쁨인지 누구의 기쁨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사실 이렇게 똑부러지게 베드로와 요한처럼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베드로와 요한은 너희들이 한번 좀 판단해봐라. 사람 말 듣는 게 낫겠냐? 하나님 말씀 듣는 게 낫겠냐? 이 말은 곧 우리는 너희들의 말을 따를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지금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계속하겠다. 너희들이 아무리 막고 제재해도 우리는 이 일을 계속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단호한 입장을 베드로와 요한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도 말 잘 듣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일이지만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기쁨인지를 판단해서 그 상황에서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기쁨이 아닌 일에 누군가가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하고서 그냥 따라간다라는 것은 바보죠. 우리가 예, 명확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제재를 가한다, 뭐 회사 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에 뭐 말단 신입사원들이 무슨 힘이 있겠어요? 군대 갔을 때에 후임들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위에 있는 선임들이 어떤 말을 했을 때 이게 지금 사람의 기쁨이 되는 행동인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행동인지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고 한다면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제재, 에, 우리 거부감을, 또 거절을 하고 우리의 갈 길을 가야 되는 거죠. 그게 어찌 보면은 성도들이 마땅히 해야 되는 건데 지금 많은 크리스찬들은 세상과 타협을 하고 있습니다. 타협을 하고 그냥 아무런 그 저항, 이 저항 정신이라는 것이 있어야 뭐 독립운동도 가능한 거고, 그죠? 근데 저항 정신이 없으면은 프로테스탄트, 우리 개신교도 있을 수 없어요. 예, 루터가 저항 정신이 있기 때문에 카톨릭이라고 하는 거대 세력과 맞서서 싸웠던 것이지, 이게 하나님의 기쁨인 줄 알지만 사람이 기뻐하는 것이 저거니까 저기에 맞추자라고 따라갔다면 종교개혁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살고 있는 삶의 현장도 똑같아요. 이게 카톨릭과 싸웠던 루터와 뭐 다를 게 없는 거죠. 그 거대 세력과 싸웠던 루터처럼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어떤 우리에 대해서 저항, 어떤 그 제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바를 하고 또 우리가 또 행동해야 될 신앙인으로서의 양심이나 또 이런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선을 그어야 됩니다. 같이 동조하고 같이 먹고 같이 마시다가는 큰 코 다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크리스찬임에도 불구하고 불의한 세력들과 같이 연합해서 몰래 먹은 사과가 맛있다고 그냥 훔쳐먹는 거죠. 같이 뭔가를 나누는 것, 악인과 함께 그 전리품을 나누는 것, 이게 다 사실은 나중에 체하는 거죠. 그게 다. 그런 면에서 우리 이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라. 이거는 우리 지금 삶의 현장에서 꼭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천구백이십오 년에 여름에 평안남도 순안에서 그 한 선교사에 의해서 일어났던 굉장히 큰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 정통 기독교 선교는 아니고 이건 이제 우리 정통 기독교에서 이단으로 취급하고 있는 안식교 선교사에 대한 이야기인데, 감리교도도 들어오고 장로교 선교사도 들어왔지만 안식교 선교사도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안식교 선교사로 왔던 헤이스머라고 하는 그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 헤이스머 선교사 자기 집 과수원에 한 아이가 몰래 들어와 가지고 사과를 훔쳐 먹었어요. 근데 보통 선교사님들은 그냥 하나 그냥 먹었다 셈 치고 넘어갔을 텐데, 이 헤이스머 선교사님이 어떻게 했냐면은 그 아이를 붙잡아 가지고 염산으로 그 아이 이마에다가 도적이라고 <laughs> 써놨어요. 도적. 염산 알죠, 여러분들? 온몸에다 이거 뿌렸다가는 난리 나는 겁니다. 타 들어가는 건데, 그 염산으로 아이 이마에다가 도적이라고 써놨어요. 당시에는 이제 도적, 도적이라고 써놨어요. 이게 난리가 나고, 이 사건이 난리가 나가지고 전국적으로 헤이스머 선교사 추방, 아, 이런 어떤 그 운동이 일어났고, 결국 아, 반기독교, 반선교사 운동이 전개가 돼요. 이 헤이스머 선교사 때문에 뭐 정통 기독교고 뭐고 다 싸잡아가지고 완전히 다 이제 뭐 인간 이하의 사람들이다라는 취급을 받고 선교사 추방 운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한 사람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엄청난 어떤 그 기독교, 반기독교 운동들이라는 것인데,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도 내 열심과 내 헌신이 뭐 타인을 죽이는지 살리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보다는 정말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행동이 정말 모든 걸 다 흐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항상, 항상 유념해야 될 것이, 나 한 사람의 모습, 몸이 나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손 하나가 다치면 온몸이 아픈 거예요. 온몸이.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잘못하면 온 기독교가 다 진통을 앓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어, 어쩌보면 우리 한 사람의 행동이 교회 유익이 되기도 하고 교회 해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이 순수한 복음을 전하고 어, 또 소금과 빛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꼭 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우리가 정말 눈에 들어간 상처에 발라지는 소금처럼 막 세상 사람들에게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는 그런 그 존재가 되지 말고 정말 사람을 살리는 사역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줄기가 굵지 않은 그 대나무들이 보면은 쭉 올라가는 이유가 중간중간 매듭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냥 곧게 뻗어나가면 이쁘겠지만, 근데 그 매듭을 통해서 사실은 그게 곧게 올라가는 것처럼 저희와 이 사실은 삶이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어떤 사람들과 이 뭐 매듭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잘 뭔가를 이렇게 마무리들을 해야 됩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이게 매듭이 잘 그 안 져지는 분들이 있어요. 매듭을 제대로 안 지면 관계가 굉장히 아주 삐뚤삐뚤 만들어집니다. 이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에 왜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해야 되냐면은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이런 매듭들을 잘 지어나가야 사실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곧게 뻗은 그런 대나무처럼 기쁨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은 결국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또 교회 앞에 누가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들의 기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다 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의 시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